예, 반갑습니다. 필립스의 이윤이라고 합니다. 필립스는 광원과 LED 램프, 안전기, 컨트롤러, 서비스까지 전체적으로 조명 관련된 원스톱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조명 산업계에 리딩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번 KNX 저희 엑스포 쪽 관련해서 저희 필립스의 KNX 라이트마스터라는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LED 광원을 통한 LED 램프와 LED 등기구와 연계를 해서 최적인 조명 제어 솔루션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등기구부터 컨트롤까지 완벽하게 저희 자체적인 솔루션이기 때문에 호환성이라든지 상호 운용성이라든지 지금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에너지 절감뿐만 아니라 그 건물에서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최적인 시각적, 열적인 쾌적성을 담보할 뿐만 아니라 표준화된 KNX 기술을 활용해서 제품을 제공하기 때문에 향후 운영관리라든지 업데이트할 때 굉장히 유용한 그러한 장점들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아울러서 전동 차양이라고 하는 그러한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솜피와 같이 라이트 밸런싱이라는 컨셉을 통해서 인공 조명과 자연 채광과의 활용을 통해서 가장 최적인 실내의 조도 환경들을 구축함을 통해서 에너지 절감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효과들을 거둘 수 있도록 제품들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소개함을 통해서 국내의 건축 환경에, 건물 환경에서 실제로 에너지 절감뿐만 아니라 운영, 유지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